국어 일 등도 헷갈리는 사자성어 퀴즈. 당신은 몇 문제나 맞힐 수 있을까? 이 사자성어 진짜 뜻 알고 있나요? 총 다섯 문제, 당신의 국어력 테스트 시작합니다. 보기 두 개 중 하나는 정답, 하나는 함정. 하루에 딱 일 분. 사자성어로 두뇌 워밍업 해볼까요? 댓글로 정답 개수 남겨주세요. 첫 번째 문제. 두 번째 문제. 세 번째 문제. 네 번째 문제. 다섯 번째 문제. 몇 문제 맞히셨나요? 댓글로 정답 개수 남겨주세요. 더 어려운 문제로 다시 찾아올게요. 국어력, 언어 센스 모두 테스트 완료했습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은 센스.